아, 근데 수피랑 투신이랑 아는 사이야?
우리 저번 멸망전 또 우리 아버지 롤라인 아버지야.
나는 아니
리그오브레전드 아버지.
아, 같이 나갔어?
이미 우리는 호흡을 이미 섞어왔어.
아, 그래?
저 때문에
같이 나갔었어?
그래.
그럼.
화났나요? 어. 아. 닥쳐라 이수피!
우리 상체 세 명만 하고 아무나 넣어도 본선이야. 일단 본선이야.
아 근데 무조건 본선이긴 해 이거.
어.
근데 내가 볼 때 이제 서포 챌린저를 만약에 가게 되면
나 솔직히 한 명 지금 야무진 사람 있긴 해.
누구?
박투신 오십이 점.
아 군대 가잖아.
어? 내가 하자면 해.
군대가
군대 가기 전에 협곡에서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네 꿈을 펼쳐봐 하면은 얘 해. 빡게 많은 걸 지금 싫어해서 그렇지 하자고 하면 해요. 내가 봤을 때. 기다려봐. 나 일단 전화 갈게.
음
형 바로 기다려봐. 어, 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아, 내 동생 투신아.
뭐 누구세요? 아, 이거 종국장이네. 냄새 지독하다, 이거.
<laughs> 어, 어, 투신아, 너 요새 롤판 떠났구나.
아, 갑자기. 아, 롤판 떠난 게 아니라 나 세상을 떠나, 형.
<laughs>
아, 왜, 형 뭔데? 뭐 롤 때문에 아니야?
아예, 아예 그 근황 궁금해서 그러지. 투신아, 너 진짜 군대 가냐? 너 언제 가?
한 달 좀 남았네?
아, 맞아. 너 어차피 복귀할 거잖아, 방송 끝이.
아, 맞지. 복귀해야지.
그러면은 끝까지 방송하고 가는 게 프로 비제이야.
어.
방송 그냥 뭐 어, 대, 대충 하다고 가면 누가 알아주나. 가기 전까지 열심히 하면은 딱 갔다 왔을 때 사람들이 다 알아줘.
와, 냉정한 멘트인데, 이거 진짜 근데?
딱 짜서 우리 이렇게 하면은 원딜 십일 점이거든?
칠 점 누구 있는데?
너가 그냥 원하는 여자 한 명 우리가 딱 섭외해서 할게. 우리가.
아니, 맛을 볼 거야, 그러면?
너 할 수 있어 게임?
저녁에 할 수 있지, 뭐. 어차피 할 거 없어, 지금. 나 지금.
아, 아 오케이 알겠어.
어, 어.
할 거 같은데? 님들아? 잠깐 투신이 여친 찾으러 갈게요 여러분들. 형 누구 있지 여친?
다니 컷, 다니 컷.
수피는 어때? 수피님은?
수피는 근데 팀이 있다는데? 아니 수피 한번 전화해봐?
근데 수피랑도 알아?
아이 나 존나 친하지 형. 무슨 소리야. 연결 건다. 여보세요?
여보세요? 응.
수피야,
아, 윤재 오빠 오랜만이다.
뭐하고 있었어?
나 자고 있었어.
자고 있었어? 롤 멸망전 나가니?
응, 나가지.
누구랑 나가?
아직 확정은 아니지만, 수찬이랑 팀 하나씩 꺼리고 있지.
확정 아니야? 그 새끼랑 나가지 마.
<laughs> 왜?
아 진짜 그 새끼 질이 질이 안 좋아 걔는.
뭐라 씨부리 쌌노 계속?
일단 우리 멤버 한번 읊어줄까? 다 짜놨거든. 너만 들어오면 돼.
아, 말해봐.
미드 정윤종.
응.
왜 안 놀라?
아, 어, 진짜?
어 일단 나 정윤종, 정글 이경민, top 트할, 그리고 서포 놀라지마 박투신.
정윤조? 어? <laughs> 박투신이 한대?
어 한대.
거짓말하지 마.
진짜야. 전화했어. 거기에 딱 이제 수피 원딜 하면 우리 멤버 보면 이거 거의 무조건 사 강 이상 가거든?
어, 근데 세긴 한데?
괜찮지?
스크림 한번 해볼까?
오늘 가능?
오늘 이따가 열두 시 가능.
아, 좀 일찍은 안 돼?
잠든 지 별로 안 됐어.
세 시간 자면 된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, 오빠 너무 이기적이야, 지금.
<laughs> 아니 아니 세 시간 자면 생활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세 시간씩 자는 사람들이 없어, 보통.
<laughs> 아 근데 너 지금 컨디션 좋아 보이는데 수피야?
<laughs> 아니, 진짜 너무 졸려.
졸려?
<laughs>
그럼 한 여섯 시에 가능?
아, 여섯 시 절대 안 돼.
여섯 시 왜 안 돼? 두 시간 반 자면 야무지구만.
아, 진짜 싫어.
그럼 여덟 시.
안 할래, 오빠.
<laughs> 아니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그럼 여덟 시. 여덟 시.
알겠어, 여섯 시에 봐.
아 여덟 시?
아, 아, 이따 봐.
어 이따 봐 수피야. 성공. 기다려봐. 단톡 바로 만들게 일단 이 팀.
아 좆됐다 이거. 그냥 아니 하.
루시안 내놔. 뚫어버릴게 그냥.
아니 앞머리가 오늘 장난 아니네 이거.
이렇게 이거. 그냥 투신형 믿고 이거 좀 움직이는 거 해야 될 듯?
자기 자기 자아가 너무 강한데?
어 카밀레.
와 이거 맞아?
야 조합은 단단해 근데 우리.
앞머리야!
조합은 좋아.
너 고집 부리지 마봐.
아 맞아? 아 오케이.
지금 너 때문에 미치겠으니까.
나 어차피 선픽이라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?
아야 누나. 아, 아, 나 이 머리도 이거.
아 소레이피 나야?
릴리아에서 마방 나갈게.
투신이 오빠 나 체력차 극복더라?
체력장 꼭 들어.
알겠어.
아 근데 수피랑 투신이랑 아는 사이야?
우리 저번 멸망전 또 우리 아버지 롤라인 아버지야.
나는 아이씨.
리그오브레전드의
아 같이
어.
아버지.
이미 우리는 호흡을 이미 섞어왔어.
나갔어? 아 그래? 같이 나갔었어?
그래.
그럼 우승 각이었던 멤버였는데 그때 우리 아버지가
자, 자, 이 판 집중해보자. 우리 그냥 첫 판이니까 화이팅 하자, 화이팅
아, 오케이, 오케이,
음주를 했,
화이팅!
오케이.
아니 아니 음주를 했지 아버지가 또.
화이팅 화이팅!
화이팅!
술 먹고 했다고?
어.
화이팅!
어떤 새끼가?
어떤 새끼긴 여기는 서포 새끼지.
어?
미친 새끼네 그냥.
근데 난 이걸로 인해 난 한층 더 성장해.
<laughs>
어, 뭐야.
와 이 새끼. 나 이제 조용히 한다. 나 집중한다.
확인?
근데 이거 우리 미드가 뚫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인정, 미드가 뚫어야지. 이번 찌개 좀 스팸도 넣고 소세지도 넣고 좀 부탁할게.
아, 부대찌개였구나, 이번 거는.
응, 그렇지.
<laughs>
야, 맛있는 음식 간다잉. 끓이러 갈게.
bottom leash하는 듯?
네.
됐어요, 일단 쳐.
아, 아, 벌써부터 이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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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다 뺐다.
뭐야 뭐야 뭐야?
아, 풀 둘 다 뺐어.
아, 벌써부터 물이 끓는다고?
이득이야. 진짜 이득, 진짜 이득이야.
라면 스프 첨가 좀요.
풀 둘 다 뺐어. 풀 둘 다 뺐어.
죄송한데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너, 너 오른 연습해.
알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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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할게. 아, 왜냐면 나 이거 못하면 진짜 사인 안 시켜줄 거잖아. 그치? 나 잘할게.
아, 근데 끝났어, 벌써 이거.
아니야.
코인 다 사라졌는데?
이거 바이게 안 되겠지? 안 되려나? 어, 나 가는 중.
노플? 다 맞고 갔다. 이것도, 얘도 잘 막거든?
나이스.
그냥 하고 그냥 하고 얘도 죽자, 이거.
또.
나이스!
나이스! 야, 수피 Q
아,
에.
뭐야? 그 예상해서 쏘는 거.
그럼
잘하는데?
미쳤다리!
난 십일일에 좀 한 사람이에요.
빨리 빨리 나갔겠다. 아, 수피는 더 잘해줬구나. 이 삼 점이 말이 안 돼, 근데 진짜로.
아니, 아, 솔직히 목소리 합친 이십삼 점이었어. 말이 안 돼.
삼 점 아니어도 되긴 함.
<laughs>
솔직히 수피. 우리 점수 많이 남아 이거.
열심히 했어요.
야 이거 릴리아 올라간다. 야, 야 이거 릴리아 삼 여기에 삼거리? 야 릴리아 삼거리.
됐어,
아야, 씨발!
아 뭐야, 나 플로 있네? 아, <laughs> 아니 이거 아니 오른 궁 어디다 버리고 온 거야?
야 우리 수피 방치하지 마.
아 괜찮아 형 이거 조금 먹어.
우리 수피 방치하지 말라고.
아니야, 아니야.
수피 챙겨, 수피 챙겨.
방치해, 방치해, 방치해. 나 방치해.
방치하지 마, 방치하지 마. 안 돼. 너 해줘야 돼, 수피야.
방치해, 방치해.
너 커야 돼. 너 커서 딜 넣어야 돼.
뭐라고? <laughs>
아니, 아니야. 너 커서 딜 넣어야지.
너, 너 챌린저 원딜 해줘야 돼, 너.
아니,
하긴, 하긴. 나도 가는 중.
십삼 초.
오케이, 십일호 궁쓸 준비하고. 가자, 십일호 궁수.
빨 썼다!
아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. 야, 이 피오라만 잡자 일단.
뭐야, 이거.
났다. 돌킬. 그치.
야 릴레 박게 릴레 박게.
나이스! 잡아! 돈 먹어!
아이, 더럽게 세네, 씨발.
나이스, 수피!
나이스! 먹어, 먹어, 먹어. 이거 좋아.
나이스!
수피야, 너가 먹지 마.
나
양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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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 양보!
너가 먹어. 내 양보야, 수피야, 너 아니야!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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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그렇지.
그렇지!
뭐,
나이스!
가자, 가자.
나 아직 궁이 없어.
어?
아 해봐 해봐 해봐.
혹시 상대팀이 괜찮은 건가?
<gasps> 와, 존나 아프다.
아, 제대로 가자, 이제. 진지하게 가자. 이제.
아니 아 근데 왜?
아, 아, 아.
아, 케바다 형님 어서오세요.
원래 사일러스가 약하지?
와, 근데 어떻게 삼 점 원딜이 딜량 만을 넣었냐?
<laughs>
지리는데?
아니, 아니, 수피 개사기라니까?
아 우리는 가닥이 있어 근데 확실히.
더니, 아니, 더님 개사기야.
그렇다니.
왜, 왜 영장 받았는지 알 것 같기도 하고.
야, 수피야, 제대로 할게, 이제 진짜로.
어, 보여줘, 오빠!
아니, 수피님 저희 버리지 마. 이번 진짜 진지하게 한번, 진짜 한번 고려해 봐주세요.
<laughs>
아시겠죠?
아, 진짜 이번 판 진짜 고려해볼게요.
보여줄게, 보여줄게.
나도 근데 나는 오픈 마인드야. 여기저기 다 보고 나서 진짜 좋은 팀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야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수피야, 말 나온 김에 삼철팀 나도 꾸릴 수 있는데 맞점. <laughs>
<laughs>
아 말만 해 말만 해. 뭐 해줄까?
아니, 자신 있는 거.
아 오케이 사일러스 줘. 진짜로. 아 여보세요? 아니 진짜 줘봐 진짜로. 아 진짜 진지픽이야.
저 여기서 나갈게요.
아이, 개새끼야!
<laughs> 아니 아니 나 진짜 진지픽이라니까. 아니 나 좀 한다고 진짜 그러지 마 진짜 여러분들.
좀 하는 게 아니라 맛있어.
그래 야 맛있게 해준다고.
어?
가보자. 진지함을 보여줘야 돼.
자, 아, 진지하게, 아, 진지하게, 진지하게, 진지하게.
어.
아, 근데 박투신 저 새끼가 안 진지해.
밖에.
씨발, 저 새끼 레오나 했어야 되는데.
아니 나 이거 스크림 때 많이 했다고. 나 이거 승률 좋아.
아, 아.
박투신 사일러스 진지픽이긴 해.
아니, 지금은 딱 레오나 해야 되는데.
응 좋은데 이거?
나, 나 일단 공지 써놓긴 했다, 윤종아. 뭐 삼십일 점 정글로 논다고.
<laughs>
거짓말하지 마요.
아, 진짜.
아야 벌써부터 하는 거 좀 떨어지지 왜 그래.
아, 나 너무 가... 환승이별하네.
환승이별. <laughs>
죄송한데 너랑 사귄 적 없어요.
그거 봐, 어? 뭔 나이?
아니 이거 끝나고 하자. 끝나고 할 거면 확실하게.
아, 그래, 끝나고 해. 어, 이건 아니지.
여기서 마음도 바뀔 수 있잖아, 또.
인정.
예.
어, 근데 수피님 아까 이 팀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은데?
난 지금 나쁘지 않아. 원래 또 박투신 픽을 좋아해.
그래 여기 건치남들이 몇 명인데 건치남들이.
어?
가자, 가자.
아, 바, 바로 박을래? 와서 바로 박아야 돼.
원딜, 원딜, 원딜.
아 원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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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대.
아니.
용기갱 나이스 경민이 형.
나이스.
잡았어 잡았어 잡았어.
나이스.
형 다시 할래? 이거 다시 하자.
어 가자.
형 와볼래?
카직스 안 보인다 근데?
나 근데 아직 없어.
어.
너 더블유 아직 없어.
어 내가 먼저 할게.
먼 네가 먼저 해. 네가 먼저 해.
하나 둘 셋 go 지금.
나이스!
나이스.
나이스.
와, 종이를.
맛있다.
나이스!
나이스!
아 해 해 해 해봐 해봐 해봐. 아 이제 노플이야. 죽여 죽여.
십일회 없어.
이제 노플.
왜 많아졌지?
해 해 해 해 해 해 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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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나 존나 세. 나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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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해 해 해 해 해.
나 못 가, 나 못 가. 남이 봐야 돼. 아, 그만,
가가가가 해 해.
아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.
그만. 못 따라가, 못 따, 못 따라갈 수 있어?
아 직스 너 직스 와서 해야 돼 해야 돼.
해 해 해. 직스 해.
해 해 해 해.
왜 해?
아, 해라, 해라, 해라.
직스 해.
그렇지.
잡아 잡아 잡아.
나이스!
아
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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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라.
나이스!
어, 야 이거 더블유로 깨자.
응.
인정?
인정, 인정. 아, 이거 만대야.
야, 이거 잭스만 테리스터 생각해.
아, 한두 대만 때리면 될 것 같은데.
어. 한 대 때려 한 대 때려.
갈려 혼내주자. 갈려 혼내주자.
천이백오십이야 때려.
빵!
나이스.
나이스.
어, 혼내주자!
나 집 갈래.
야, 나, 나 도와줘. 나 도와줘.
어어어.
가지마 가지마 수피 집
아니 아니 아니
안 갔어, 안
가지마.
저
갔어, 안 갔어.
이득이야. 까미 노궁 혼내줬다.
아임 노궁 인정.
오빠들이랑 돈 오라. 가지마 집 가지마.
돈 많아, 나 집 갈래. 보내줘, 보내줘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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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귀가, 귀가.
저도 말했어요.
팡!
나이스.
잡을 생각해봐,
나 일로 가.
이거 참 아니
잡을
어,
참을 거야 나 참.
생각해봐.
갈려. 간다, 나도 갈게.
아, 온다, 온다, 온다.
아 형 이거 따라가서 막아줘. 따라가 따라가서. 어.
싸워, 싸워, 그냥.
템만 막아 템만 막아. 어.
아 그래.
아, 뭔, 뭔 난리야, 이게? 아니, 근데 우리 전력 먹고 있는데.
아니 우리는 왜 없어?
아니 얘들아, 야, 안 간다 했잖아.
아니,
이래서 뭐해?
아니, 이게 전력 먹는데 왜 우리 두 명밖에 없어, 이게?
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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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아, 수피,
나이스 수피! 와! 야 투신!
나이스!
와!
아, 이거지.
야, 야 투신 미쳤다 너!
아니 해주잖아.
와.
우리 아빠 살려!
아 근데 트알이랑 내가 오다가 살짝 갈렸다 근데.
박투신 개 잘해.
리산드라 이니시가 볼게요.
아 형 여기 숨어있던가.
초비식, 초비식.
야 이거 한 봐야겠다.
지는 중이야. 갈려, 갈려봐도 돼, 이거. 사실 나 못 들어간다, 이거.
야 괜찮아도 돼.
야, 깼다.
야, 나 궁 없어갖고 너무 깊게는
야, 좆됐어. 나 좆됐어. 나
아,
못 들어가.
좆됐어.
쌀, 쌀 봐줘.
잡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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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나이스.
야, 뭐야, 박수씨.
나이스!
나이스. 그만, 그만, 그만.
어? 네?
야 템 찍, 찍었는데 그냥
아,
야
일단 뭐 이거 못 가져 이거.
야, 이거 같이 블루 쪽으로 빼야 돼.
노스마다. 근데 이거 올라가면 어.
어 아, 이거
야 이거 올라가면
올라갈게, 내가 올라갈게, 올라갈게.
내가 아 쌈 봐줄게 쌈 봐줄게.
쳐봐, 쳐봐. 아, 먹어라. 잡아.
아 괜찮아 괜찮아 싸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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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싸우자 이거.
예.
아니 이거 왜 아 아 나
궁, 궁, 궁. 아, 이거 타겟팅이 안 됐어, 방금.
나이스.
아니 뭐 다 빼야 되긴 하다.
나이스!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머리 일자 밀어봐.
어, 딱 좋아. 야 잭스부터 잭스부터.
X, X, X.
아 좋거든 이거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.
X. 아, 지금 딜 못해.
어 할만해.
십일 개피, 십일 개피.
어 잭스 잡았어.
존나 피 없어.
나이스!
나이스!
십일야, 십일, 십일, 십일.
이거지.
십일을 봐줘, 십일을 봐줘, 십일을 봐줘.
이거 라인 살려 라인 살려 라인 살려야 돼.
나이스!
잡았어 잡았어.
그렇지.
오케이.
나이스!
그죠?
이거야.
나이스!
이거야. 이거야.
나는 이거야. 어?
좋았다. 우리 팀 완성됐다. 나 간다.
상체 캐리 뭐야?
근데 왜
지다.
든든하다, 든든해.
근데 왜
근데 점수가 또 남는다며.
팔 점.
점수가 좀 나오면 우리가 강화가 안 되나 이게?
긴 해. 아 근데 이게 강화가 안 돼.
없어? 그러면 미드까지 갈면 안 되나?
그러니까 미드를 갈자.
음, 미드 갈면 다야 일자리 미드 가능. 아니 근데 우리 이 팀 하려면 수피가 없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수피가 핵심이야 보니까 이게.
그니까. 아니 코어는 수피인데 애초에?
수피야 어때?
확실히 맛있다, 여기.
아 근데 진짜 수피 이거 너 아니 너 저번에도 점수 다 그, 그거 그거였어?
저번에 육 점이었어.
아, 판수 채워서 아드벤 받았네 이번에는.
와 근데 그 수피를 데리고 씨발 사 강 찍혔어?
어.
정윤종이랑 염보성이랑 해도 사 강은 갔는데?
어.
<laughs>
와 이거 진짜 누구 잘못이냐 진짜.
근데 또 동아 그때 그것도 있었어.
좀 이슈가 있었어?
그렇지, 힘들었지.
네, 술을 마실 수밖에 없는 이슈가 좀
아.
그 당신은 근데 왜 마셨어요?
있었습니다. 저는 그때 아 이런 말 해도 되지 우리 이제 그 민교 씨가 저 마실 수밖에 없었다.
아, 친구 이슈. 진짜 쥐새끼 같으시네. 똑같아, 아주 작골듀오 칸투신.
자기야, 나 방송 껐어.